안녕하세요, 여러분. 홀씨 예배 시간입니다. 홀씨 예배는 거창한 형식이 아니라 지금 그 자리에서 하나님을 잠시 묵상하는 시간이고요. 오늘 주제는 정죄가 아니라 자유라는 제목을 가지고 예배 드리고 싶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정죄하기보다 참된 자유로 초대하시는 분이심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혹시 지난주 기억하시나요? 홀씨는 바람을 타고 흩어져도 어디든 작은 싹을 틔웁니다. 우리 마음에도 작은 말씀의 씨앗이 심겨 자유와 생명으로 자라나길 바랍니다. 마음을 여는 기도하실게요. 주님, 오늘 이 시간 우리 마음에 묶여있는 정죄의 사슬을 풀어주시고 예수 안에서 자유를 경험하게 하옵소서. 우리의 시선을 주님께 두게 하시고 새로운 생명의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어떤 분이 저에게 이렇게 물어봐요. 교회 가면 왜 자꾸 죄인이라고 하죠? 솔직히 기분이 좋지 않고 몇 번 가다가 지금은 안 가요. 저는 어려서부터 착한 아이였고 부모님 말씀도 잘 들었고 남에게 피해도 주지 않고 살았습니다. 성실하게 정직하게 살아왔는데 제가 왜 죄인입니까? 너무한 거 아닌가요? 이렇게 묻더라고요. 참 좋은 질문이에요. 사실 우리 많은 사람들이 그런 생각을 하죠. 그런데요, 성경이 말하는 죄는 단순히 나쁜 행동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 시작은 에덴 동산부터입니다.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에게 모든 것을 주셨습니다. 이 세상을 만들어 놓으시고 생육하고 번성해라, 행복해라, 그리고 내가 만든 세상을 너희가 사랑으로 돌보고 잘 다스려야 한다 하고 말씀하셨죠. 그러시고는 단 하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만은 먹지 마, 먹으면 죽게 된다 말씀하셨습니다. 열매에 독이 있어서 죽는다고 하신 걸까요? 아니에요. 그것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지키는 단 하나의 약속이었습니다.
하지만 사람은 그 약속을 어겼습니다. 나도 하나님처럼 되고 싶어. 하나님 말씀보다 내 생각이 옳아. 스스로 하나님이 되려고 했습니다. 그 순간부터 인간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졌고 정죄와 두려움이 세상에 들어왔습니다. 그러므로 죄는 단지 나쁜 행동이 아니라 하나님을 떠난 상태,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스스로 하나님이 되려는 마음입니다. 우리가 착하게 살아도 정직하게 살아도 근본적인 문제는 해결되지 않습니다. 관계가 끊어진 채로 이 상태로는 진정한 자유와 생명을 얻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생명이 끊어진 우리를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셨습니다. 그 약속은 십자가에서 이루어졌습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받아야 할 정죄를 대신 감당하시고 하나님과 끊어진 우리의 관계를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십자가에서 예수님의 말씀은 정죄가 아니라 용서였으며 비난이 아니라 사랑이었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정죄 아래 있지 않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참된 자유를 누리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아들이 너희를 자유롭게 하면 너희가 참으로 자유로우리라. 요한 복음서 8장 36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가 붙잡아야 할 진리는 이것입니다. 나는 착하기 때문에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 때문에 자유와 생명을 얻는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정죄가 아니라 자유로 우리를 부르십니다. 그분이 하신 일을 이해하고 받아들일 때 끊어졌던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고 참된 자유가 시작이 됩니다. 이번 한 주 정죄의 목소리 대신 예수님의 자유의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정죄하지 않으시고 예수 안에서 자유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 대신 죽으심으로 끊어졌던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된 것을 이해하고 받아들입니다. 이제는 정죄가 아니라 자유로 새 생명을 얻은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홀씨 예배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말씀을 기억하며 묵상할 수 있는 찬양 하나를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지난 금요일에 올려드린 에덴 그늘 아래라는 곡이에요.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주제와 같은 흐름을 담고 있습니다. 에덴에서 시작된 정죄가 십자가에서 자유로 바뀐 이야기를 노래로 담아두었습니다. 시간 되실 때 꼭 들어보시길 추천드려요. 마무리 찬양으로 나 이제 주님의 새 생명 얻은 몸 찬양으로 고백하면서 홀씨 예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 이제 주님의 새 생명 얻은 몸 옛것은 지나고 새 사람이로다. 그 생명 내 맘에 강같이 흐르고 그 사랑 내게서 해같이 빛난다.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주 안에 감추인 새 생명 얻으니 이전에 좋던 것 이제는 값없다. 하늘의 은혜와 평화를 맛보니 찬송과 기도로 주 함께 살리라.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산천도 조목도 새 것이 되었고 죄인도 원수도 친구로 변한다. 새 생명 얻은 자 영생을 누리니 주님을 모신 맘 새 하늘이로다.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주 따라가는 길 험하고 멀어도 찬송을 부르며 뒤따라가리라. 나 주를 모시고 영원히 살리라. 날마다 섬기며 주 함께 살리라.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